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스칸디아모스 선인장 프레임으로 예쁜 작품을 하나 만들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작년부터 굉장히 유행했던 스칸디아모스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이 스칸디아모스가 어디서 오는지 일단 알려드릴 거고요. 저는 플로리스트로 이십팔 년차 가온플라워로 운영하고 있는 권경화입니다. 그리고 이 스칸디아모스는 북유럽, 북유럽 극지방에서 자생하는 모스. 모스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끼를 말하는 거예요. 바위에 붙어있는 이끼인데, 사실은 우리 산타 할아버지 생각하면 순록이 썰매를 끌잖아요. 그랬을 때 순록이 먹고 산다고 하여 순록 이끼라고도 북유럽에서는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스칸디아모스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가정에 두었을 때 공기 중에 오염물질을 제거해주고 습도 조절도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스칸디아모스가 그러면 어떻게 자라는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최적의 생육 조건에서, 최적의 생육 조건이라는 거는 습도가 있는 곳에서 일 년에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밖에 자라지 않기 때문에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린 식물입니다. 살아있는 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습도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 공기 중에서 천연 습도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스칸디아모스를 보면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스칸디아모스 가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 이제 그 일반인들이 가격을 저렴하게 공급하기 위해서 preserved 기법이라고 해서 드라이하는 기법이고, 그 자연의 생태를 그대로 보존하는 방법인데, 화학 염료에 담갔다가 빼내서 말리는 기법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생산 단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해서 다양한 색상으로 일정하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제 스칸디아모스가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우리한테 어떤 도움을 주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받으신 이러한 키트 상품을 받으시게 될 거고, 이러한 keeping 상태에서 두 세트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두 개를 예쁘게 만들어서 하나는 예쁘게 장식을 하시고 또 하나는 다른 분에게 나누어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떼게 되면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선인장 프레임. 프레임 종류는 굉장히 많기는 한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선인장 프레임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액세서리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보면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세트가 두 개가 있는데 한 세트에는 이렇게 장미 장식 세트가 하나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에는 나비 넥타이하고 그 다음에 구슬핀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두 세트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픽은 랜덤으로 지금은 진주 픽이 들어가지만 선인장 픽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고, 그 다음에 제 손에 손바닥에 이렇게 놓여진 예쁜 꽃 세 송이가 있어요. 요거는 preserved예요. 저희가 이제 삐삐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것도 생화를 preserved 기법을 통해서 드라이 상태로 말려놓은 거기 때문에 생화의 본질을 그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색깔은 세 가지가 들어갈 거고 또 색깔이 변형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여기 만능 본드인데, 본드를 사용할 때는 우리가 이제 흔히 글루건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공 본드도 쓰고 만능 본드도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유해성을 없애기 위해서 만능 본드, 뭐 냄새도 없고 그 다음에 위험성도 없기 때문에 요걸 했는데, 장점은 그거지만 단점은 어, 시간을 좀 두고 말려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칸디모스가 세 가지 색이 들어가요. 지금 짙은 녹색, 그 다음에 주황색, 연녹색이 들어가는데, 이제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프레임에 여기 지금 만능 본드를 보면 뚜껑을 쌌을 때 좁게 쓸 수 있는 부분, 넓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면적이 넓은 부분에는 넓은 부분을 따서 쓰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요 본드에 리본에 보면은 요 리본하고 요 지금 구슬 픽이 있는데 요거를 먼저 붙여놓는 작업을 해놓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조금 붙이신 다음에 요 구슬픽을 이렇게 해서 일단 올려놓는 작업 해서 스칸디아모스를 붙이는 동안에 말리는 작업을 좀 두시고, 그 다음에 색깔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세요. 왜 그러냐면 꼭 방법이 획일적인 게 아니고 어, 꽃으로 무언가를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창의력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에 충실해서 설명을 해드리긴 하지만 얘를 다 섞어서 예쁘게 만드셔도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드셔도 전혀 지장이 없다는 말씀 드리고, 또 어떻게 만들어도 꽃은 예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어떤 거였냐면, 짙은 녹색이에요. 그 다음에 요건 주황색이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색을 하는 것보다는 색깔을 섞어서 조금 화려하면서 여러분들의 기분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생각을 통해서 색깔을 조금 쾌활한 색깔, 그리고 명쾌한 색깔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보통 이제 녹색이라던가 주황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어, 밝은 색깔, 그 다음에 좀 쾌활한 느낌, 캐주얼한 느낌, 청년의 느낌을 갖는다고 얘기들을 해주세요. 근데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프레임에 본드를 이렇게 칠하시면 되세요. 꼼꼼하게 칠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사실은 본드를 전체적으로 칠해 놓으셔도 돼요. 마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 그리고 요 녹색을 갖다가 하단에, 제일 하단에 이렇게 생긴 대로 이렇게 해서 밀어 넣으시면서 손으로 이렇게 꼭꼭꼭 눌러서 흰색이 보이지 않도록 촘촘하게 이렇게 해서 일단은 윗부분을 선택을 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주황색으로 양쪽 날개에다가 붙일 생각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할 게 있어요. 요 정도 해놨으면 아마 요 진주픽이 아닌 선인장픽이 녹색이 들어갈 건데요. 여기에 오공본드로 이렇게 해서 붙이고자 하는 하단에 하단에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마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금방 한두 시간 안에 떼려고 하면은 그냥 떨어져 나가니까 어, 시간은 최소한 세네 시간 이상을 둬야만 마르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날개 쪽에 주황색으로 이렇게 메꿔서 넣는데 충분히 꼭꼭 누르셔야 되세요. 왜 그러냐면 스칸디아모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러서 작업을 해놔도 주변에 습도가 있으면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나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꼭꼭꼭 눌러서 그 프레임 속에 잘 붙을 수 있도록 하시는 거고, 벌써 그러면은 지금 두 가지 색깔을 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메인 쪽에 녹색을 쓸 거예요. 가능하면 예쁜 부분을 선택을 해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하나는 프레임에 요걸 붙이게 되어 있고 하나는 요걸 붙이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제가 분홍색 장미를 뒷면에 오공본드를 붙여서 어디다 붙이셔도 상관없으세요. 중앙에 붙여도 되고 살짝 모자를 비껴 쓴 것처럼 이렇게 해서 붙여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고 났으면 지금 여기 삐삐꽃 요 preserved 꽃의 뒷면을 이렇게 살짝 잡은 다음에 본드를 붙여서 원하는 색상에다가 마치 나무에서 꽃이 핀 것처럼 꽃이 핀 것처럼. 만약에 손으로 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집에 핀셋이 있으면 핀셋을 사용하면 좋으세요. 이렇게 해서 눌러서 눌러서 떨어지지 않도록 붙이는 게 좋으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를 하면서 아이하고 같이 하든 아니면은 어르신들하고 같이 할 때 뭐 안전하게 글루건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안전을 고려한 상태에서 글루건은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도 되세요. 이렇게 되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만든 키트에서 작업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칸디아모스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으면 관리하는 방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모스라는 거는 습도가 있을 때 촉촉해서 살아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건조하면은 수분이 다 뺏기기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서 부실부실 떨어져서 주변이 지저분해질 수 있는데요. 프레임이 있는 상태에서 촉촉하게 유지를 하고 싶으시면 스프레이, 물 스프레이로 뿌려주시면 늘 습도를 유지할 수 있고, 컴퓨터 옆이라던가 전자파 차단할 수 있는 쪽으로 두시면서 습도 조절도 하시고, 그 다음에 집안에서 너무 딱딱하게 굳지 않게끔 관리를 하시면 집의 습도라던가 건조도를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식물입니다. 네, 예쁘게 한번 만들으셔서 어, 주변에 하나를 나누는 나눔의 실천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겁게 재미나게 잘 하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스칸디아모스가 어떤 것인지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